그 숫자는 베이비 부머에 이르러서 오십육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이 베이비 부머란 전쟁 후에 출산율이 급격히 증가한 세대를 의미하는데요. 국가별로 연령대가 다릅니다. 미국의 경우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 후에 출산율 급증으로 형성된 세대를 말합니다. 여성 일 인당 평균 삼 점 오 명의 자녀를 낳았으며 높은 교육 수준과 또, 어, 사회운동 참여로 유명합니다. 어, 한국의 경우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생으로 한국전쟁 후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생이 일 차 베이비 부머 세대인데요. 어, 이때는 산업화 주역입니다. 근데 산업화가 굉장히 왕성하게 일어났던 때죠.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이 이 차 베이비 부머 시대인데요. 어, 이 차 세대는 팔십육 세대와 X세대를 자녀로 두고 있습니다. 이 X세대에서는 사십 퍼센트가 그렇게 성경이 우리의 삶에, 어, 살기에 충분하다고, 성경만으로 충분하다고 답을 했, 답을 했습니다. X세대를 요약하면 천구백육십팔 년을 전후해서 태어난 세대로서 정확한 특징을 설명하기가 모호한 세대를 X세대라고 말합니다. 밀레니엄 세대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천이 년 사이에 태어난 이들인데요. 몇 퍼센트가 성경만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에 충분하다고 답을 했는지 아십니까? 겨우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이 추세가 이어지면 한두 세대만 지나도 미국에서 성경이 삶의 원천으로서, 어, 충분하다고 믿는 사람은 거의 없어질 지경입니다. 이 이상은, 어, 데이빗 플랫 목사님의 저서 Radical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이 내용을 읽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 일 차 베이비 부머 세대로서 성경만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적어도 두 명 중 그 한 명에 해당이 된다고, 어, 되더라고요. 어, 성도님들은 지금 당장 이러한 질문을 받는다면, 어, 당연 성경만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에 충분하다고 답을 할 수 있는 연배에 속하시는 분들만 이 자리에 나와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사기를 통해서 사사기 당시 이스라엘 상황과 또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 세대의 삶이 어쩌면 이렇게 닮아 있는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사사기에는요, 죄의 악순환과 더불어 분명한 패턴이 있습니다. 어, 사사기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스라엘의 타락과 하나님께 대한 배반, 그로 인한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 또 이스라엘의 나태와 재타락이라는 분명한 패턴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성도가 벗어나야 할 개인적 죄의 악순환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죄를 짓습니다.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면 엎드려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면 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나태합니다. 그리고 또 죄 가운데 들어갑니다. 이것이 우리 개인사도 똑같이 이것이 적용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저는 백 퍼센트 동감입니다. <laughs> 저의 육십여 년의 여정이 죄의 악순환으로 점철되어 왔음을 제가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수요 예배 시간에 사사기를 묵상하며 오늘날 우리들 역시 귀담아 들어야 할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라는 생각에 오늘 본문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 예고에 해당하는 본문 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가나안 전쟁은 비씨 천사백오 년경부터 약 오 년간 여호수아의 인도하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수행했던 정복 전쟁을 가리킵니다. 이 엄청난 전쟁은 이스라엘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신 것이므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는 과거에 그들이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큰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동시대에 살았던 장로들이 죽은 후 그들을 이은 세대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러한 큰 일을 직접 경험해 보지 못한 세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전후 세대는 그 선조들이 흘린 피의 대가를 몸소 향유하면서도 정작 전쟁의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구원자로서 그들의 주와 왕이 되시니 이스라엘은 마땅히 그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 모세 후계자로 모세 생전에 여호수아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를 훈련시켰습니다. 모세 밑에서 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다음 세, 어, 후계자를 하나님께서는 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뜻이 있으신 것 같지 않으세요? 의미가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구원자로서 그들의 주와 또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다음 후계자를 정하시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새 세대는 다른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 절의 말씀은 암암리에 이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 이스라엘의 어, 이들에게 어, 책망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여기에 전쟁의 경험이 없는 여호수아 이후 세대들에게 전쟁을 친히 겪게 하여 경험을 쌓게 하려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그것이란 일 절에 언급된 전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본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중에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신 본래 이유와 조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남겨놓으신 분명한 이유는 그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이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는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와 달리 본절에서는 가나안 족속을 남겨놓은 이유가 이스라엘로 하여금 전쟁의 경험을 쌓게 하려는 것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전쟁을 경험해 보지 않은 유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의 기술을 가르쳐 주시겠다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알리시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여호수아 당시 가나안 전쟁, 정복 전쟁에 참가했던 사람들은 전쟁의 성패가 사람의 수가 많고 적음이나 병기의 우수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체험한 세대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사후 세대들에게도 남아있는 가나안 원주민들과의 전쟁을 통해 오직 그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모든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데 있음을 가르쳐 주려 하신 것입니다.
여기에 남겨두신 이방 민족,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당시 미처 완전히 진멸되지 못했기 때문에 여호수아 사후에도 가나안 내 존속하고 있던 원주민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본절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가나안 열국을 남겨두신 데에도 깊은 경륜이 담겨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당시 이스라엘은 분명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였을 것이지만 이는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유익을 위하였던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인간의 지혜로운 것보다 더 뛰어나다는 사실을 증거해주는 일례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블레셋의 다섯 군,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블레셋은 그레데에서 가나안 남부 해안지대로 이주해온 자들입니다. 이들은 인종학상 노아의 둘째 아들을 조상으로 하고 있으며 가슬루힘 지파에 속합니다. 이들은 사사시대는 물론 사울과 또 다윗 때와 남북 분열 왕조 동안 내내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이후 이들은 성경에 예언된 대로 알렉산더 대왕, 대왕 때 비씨 삼백삼십이 년에 완전히 멸망당했습니다. 다섯 군주는 블레셋의 오 대 성읍인 아서, 아스돗, 아스글론, 에그론, 가드, 가사의 군주를 의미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여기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기서 말하는 시험의 뜻은 일 절에서 말하는 시험의 뜻과는 다릅니다. 시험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나사는 입증하다는 뜻 외에도 연단하다, 시련을 가하다라는 뜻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곧 잠시 동안 시련 가운데 내버려 둠으로써 본래의 자세를 되찾게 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지 않으시고 당분간 열국의 압박에서 신음토록 이스라엘을 버려두시는 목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어린아이들이 먼지 구덩이 속에서 구르지 못하게 하고 완고함을 어, 버리도록 하려는 목적에서 비롯된 것이었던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택하신 백성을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이라고밖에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 때문에 저 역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모든 율법을 가리킵니다. 이는 그 내용상 크게 도덕법, 시민법, 또 의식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 주석을 참조하면요, 도덕법은 십 계명을 말합니다. 이것은 시대를 통하여 영원 불변한 것으로서 크게 대신계명과 대인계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시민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바른 사회생활을 영위하는 데 필요했던 당시대의 구체적인 법 조문들로서 십 계명을 기초를 두고 있는 이 시민법의 근본 정신은 사랑과 공의의 정신입니다. 다음에 의식법입니다. 특별히 레위기에서 많이 취급된 제사 및 성결 그리고 절기에 관련된 법입니다. 이 법들은 모두 장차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적인 의식들이었습니다. 마침내 그리스도의 성육신 및 대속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성취되었기 때문에 여자적 구속력은 오늘날 폐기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법 속에 담긴 근본 정신만은 계속 살려나가야 할 법 조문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지 시험하기 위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고 가나안에 남겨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 시험 결과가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시험에 실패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과 같이 거주하며 가나안 족속과 통혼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우상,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사사기 삼 장 팔 절 말씀을 어, 보십시오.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여호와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 아래에 팔 년 동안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사사 어, 옷니엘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의 사사가 몇 명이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열두 명입니다. 그 말은 그 말인 즉슨 열두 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이 구원을 사사를 보내시면 다시 또 회개하고 또 나태해지고 또 죄를 짓고 이거를 열두 번을 반복했다는 얘기입니다. 무려 열두 번의 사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어떠십니까? 다 듣고 나시니까 <laughs> 어떠신 것 같습니까? 오늘 말씀 서두에 저는 데이빗 플랫 목사님의 저서 Radical에 나오는 대목을 인용하였습니다. 성경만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답은 어떠십니까? 아멘이시죠? 네, 아멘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사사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만이 유일한 대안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말씀이 없으므로 인생들의 삶이 곤고함을 저 자신이 체험해 보았고 또 주변에서 많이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Radical에서 주, 저자가 주장하는 큰 핵심은 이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이 되었으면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편안하고 사치스럽게 예배만 본다면 진정한 믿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믿는 사람이라면 사랑을 베풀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봉 천오백만 원만 벌어도 전 지구상에서 십오 퍼센트에 들어가는 사람들이라면서 믿는 사람으로 당연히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고 이 책에서는 묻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의 사슬을 그 사슬에서 끊어진 사람들입니다. 사사기의 패턴이 더 이상 우리들에게 작동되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이제 우리 나이가 그렇지 않습니까? 또다시 또 곤고함을 겪고 싶으세요? 저는 죽어도 그 길을 다시 걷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네, 어, 정말 사사기의 패턴이 더 이상 우리들의 남은 인생에서 어, 작동될 수 없도록 우리가 말씀에 바로 서 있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 레디칼의 한 대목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말씀 속에 인생을 변화시키고 역사의 물줄기를 바꿔놓는 힘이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진리보다 더 나은 것처럼 행동하기 쉽다. 우리는 자꾸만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과 입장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두려고 한다. 하지만 우리의 어리석음은 오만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오만한 존재였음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에게 옳게 생각되거나 좋게 느껴지는 것으로 바꾸는 경향이 있다. 세상 문화는 하나님을 포함해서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귀를 기울이지 말고 그저 자신의 진리에 따라 살라고 외친다. 성경은 귀에 거슬린다. 하지만 유익하다. 우리 창조주는 우리를 무한히 사랑하시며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지를 아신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온전히 살지를 아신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의 정치나 이념과 수시로 변하는 문화의 트렌드를 따라서는 그런 삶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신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거짓말에서 해방되어 진리에 따라 살도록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 거짓은 죽음으로 이어지지만 진리는 생명으로 이어진다. 그렇다면 이렇게 풍성하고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말씀이라면 귀에 거슬려도 기쁘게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는가. 구구절절이 옳은 말씀이지요. 네, 이 귀한 책을 언젠가 기회가 되면 꼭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의 사슬에서 우리를 끊으시고 죄의 구렁텅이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한이 없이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말씀을 통하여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는 죄의 그늘에 숨지 아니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빛을 발하며 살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끈질긴 사랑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사랑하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